아이. 자.
야, 너무 오랜만에 온다 여기.
바로 시작하자마자 콜라기만 해봐.
우와, admin 패널이다.
죽여버린다 진짜.
왔어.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아니 뭐 아이템 먹을 거 있나? 아 씨발.
아니,
야, 차라 부활시켜줄 비. 뭐야, 너 왜 안 죽음?
어?
나도 안 죽음.
아, 데미지가 75, 75구나. 아, 아깝다.
우린 빨리빨리 가자. 불보야. 쟤는 진짜 악마야. 불보야?
빨리 가면 죽어.
좋아. 200개네. 씨발아, 들 수가 없잖아요. 우와, 십자가다.
와,
이야.
나 준다며.
십자가 3개 안 주면은 안 함. 가자.
야, 근데 나는 왜 그거 안 줘?
위크는 왜 안 됨, 맥주?
너 줬어, 이 새끼야, 십자가.
왜 나만 안 줘? 진짜 차별하네.
십자가 줬다고.
여러분들, 영주씨 몰라.
응, 꺼져.
아이, 왜 봉인시켜 얘를. 야! 야, 네네.
십자가 3개 있거든. 어?
야!
어?
가자. 야, 쟤 버려.
버려. <laughs> 어?
빌려줘.
우와. 아, 이제 계속 봐. 나 안 아파.
영주씨, 나도 치량 그래.
힐로 움직이다가 십자가 들었어.
야, 잠깐, 너희 다 빠르냐, 이제? 야, 이게 뭐야, 이거?
뭐.
나만, 어, 뭐야.
뭐야, 얘!
어, 죽었어. 소환해줬더니? 야, 폰도 이제 주사라서 가면 안 돼. 러시 왜 안 옴?
미친 새끼가 먼저 갔냐?
온다. 러시 온다. <laughs> 러시가 나 때리고 왔어.
아이, 시크가.
에.
오!
우와, 이거지.
안 사라지는데?
개쩐다. 그럴 것 같아. 에, 십자가! 예. <laughs>
야, 십자가 하나밖에 안 들어져. 아.
하나밖에 안 사라져.
야, 배터리도 뱉어라, 배터리.
약간, 배터리 잠깐만.
야, 할렐루야 그거 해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야, 할렐루야 그거 줘.
할렐루야 여기 있는데? 어? 얘 이번에 죽을라나?
할렐루야!
그러게, 맵 왜 바뀌었냐?
야, 얘 안 죽는다.
안 뒤지냐?
얘 할렐루야로 안 죽는다, 여기선.
십자가 무한 꺼내.
아, 숨지 마, 씨발. 어, 괜찮아. 부활할 거야. 형이야. 리바이브 어딨어, 여기있다.
우와, 그 먼저 100층 가 있어.
뭐야, 이거 넘어가죠?
이거, 어, 야, 잠깐만. 야, noclip인데 왜 죽냐, 얘한테는?
noclip이니까.
어, 바로 된다. 어, 다행이다.
아, 뭐야, 다 순간이동 되는구나, 이제.
어?
왜?
제프 어디감?
제프 60층에 나옴.
왜?
바뀌었어. 트름 누르면 이제 다 무는 순간이동 되는
도어즈 빡빡이라고?
민방위 도어즈?
거잖아.
우와,
그거다.
뭐야, 친구.
뭐야. Oh, shit. Oh, shit. Oh, shit.
와, 왜 이렇게 이쁨?
Oh, shit. 얘 봉인할 수 있냐? 못하네, 까비. 잠깐만, 야, 잠깐만. 나 갓모드 키면 어떻게 되냐? 시크한테 안 죽냐? 안아줘요. 얘가 나 밀치고 가는데? 싸가지 없는 녀석이. 어, 나 잠깐만, 나 갇혔어. 오케이.
어? 어, 됐다. 아, 나 먼저 갈게. 어, 잠깐만. 야, 콕시 뜬다, 야. 야, 야, 야!
어, 개어려.
야, 간모드인데 죽었어. <laughs> 나 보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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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아니, 안 보이네, 이제. 아이, 아이, 나 몇 번을, 야, 보이다는데 십자가 두 번 썼어, 이 새끼들아.
깜짝이야, 엠부시다.
야, 뭘 할 수 있는데.
엠부시보다 내가 더 빨라, 씨발!
안 되잖아.
할렐루야 곱하기 0인데?
뭐야, 내대 왜 안 와?
할렐루야 곱하기 0인데? 잠깐만. 야, 할렐루야 폭탄이 안 사라져요.
어우, 쉣!
나 손에, 나 지금 할렐루야 다 썼는데?
<laughs>
여기서 잠깐, 여기서 궁금한 거 있어. 불나 있으면 어떻게 돼? 아, 혁신이 안 먹히네. 야, 잠깐만, 엘리베이터 왜 이래?
어우, 쉣!
왜?
엘리베이터 이상해졌는데, 내 하면서?
내가 보면은 정상인데?
아, 그래? 야, 나 지금 벽에 박혔어, 엘리베이터.
내가 볼 때도 정상인데?
뭐야! <laughs> 벽이 사라졌어!
어? 나 정상인데?
<laughs>
아!
알아. 들어와, 빨리. 뭐야, 나 어딨어?
아, 이거.
나 어디 갔어?
뭐야, 이 새끼 어디가?
첫 번째 거는 안 됐지?
나 락피 안 들었구나. <laughs> 나 락피 안 들었구나.
야! 야, 나 궁금한 거 있음.
뭐.
가스방에서 라이터 켜도 안 죽음?
어?
오, 궁금한데, 잠깐만. 야, 각자 라이터 하나씩 줄게. 야, 가스야, 빨리 가스, 가스.
어, 야, 가스방!
가스.
에! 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가스, 가스, 가스!
야, 여기 하나 터진다. <laughs>
야, <laughs> 피가 안 달아!
아, 개고수. 어, 야, 뭐야? 할트 왜 바뀌었어? 야, 잠깐, 할트에 러시가 나오는 건 좀? 선생님? 야, 할트 개빡센데, 이제? 길을 알아야 돼, 이제. 야, 할트가 더 어려워졌어요. 시프트, 아, 시프트 아니면은 컨트롤? C? V, 어? 예.
원래 이렇게 느렸나?
야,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안 죽을 거 과연? 간모던데?
뒤질 듯?
뒤지긴 하겠지? 그 약간, 그 시크팔도 뒤지는 거 보면.
아, 씨발, 멈췄어요.
왜 안 죽었어?
어?
야, 이거 어떡해, 나 어떡해. 여기서 못 움직여요.
<laughs>
<laughs> 야, 나 갇혔어. 야, 어떻게 아이템도 들어줘, 미친.
아, 씨발!
야, 아이템이 들어져.
안 돼!
야, 이게 뭐야?
나만 안 죽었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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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이 들어져요.
뭐야! 깨야 해.
부활할 거야.
아, 나도 말해줘.
어, 뭐야, 나 왜 여기서 시작하냐?
나야. 야, 나 뭐냐? <laughs> 나 뭐냐?
오? 야, 근데 나 왜 그런 물에서 시작하냐?
오?
야, 쟤 왜 아무도 앞에 갔어? <laughs> 쟤 먼저 앞에 가 있는데?
씨발, 나 걸을 수가 있는데요?
뭐야, 나 왜 갑자기 여기서 스크래치.
야, 잠깐만, 나 쿠션 아직 안 끝났는데? 뭐야?
저 아이템이 없어요!
나도 없어, 임마. 죽어가지고. 자,
내려.
아, 야, 그리고 이거 이제 버튼 안 눌러도 돼. 그냥 찾기만 하면 돼.
어? 얘 왜 여기 멈췄냐?
어? 야, 너는 뭐 앞에서 기다리고 있냐?
저기서 뭐.
나는 지금 도착했거든, 얘네.
쫓아오는데 일반 괴물은 이제 조금 쫓아오고 말아.
아, 됐다. 아, 야, 그러네. 무적이라서 안 죽네, 얘네.
뭐야, 쟤 왜 대쉬?
쟤, 오, 응, 안 가? 가지마, 가지마.
아, 왜?
가자, 가자.
야, 원래, 아니, 이거 원래 다 한 방 가려면 이거 어쩔 수 없이 여기 가야 해, 재판상.
고민하자. 왜? 야, 이제, 야, 기다려봐. 야, 같이 가, 임마. 아, 뭐야?
어?
오!
뭐야?
안녕? 오!
어!
어디 만져요? 아이.
아, 달리기 존나 빨라, 달리기, 씨.
오! 오! <laughs> 아, 뭐야, 그냥 해.
어, 뭐야?
어, 뭐야, 아, 잠깐, 길 잘못 들었어. 아, 잠깐만. 뭐야, 오.
야, 문이
문을 발로 차야 돼. 이게 뭐야, 이 키 눌러야 돼. 야, 여러 번 눌러야 되나봐. 야, 여러 번, 야, 여러 번 눌러야 돼.
안 열린다고!
야, 뭐,
남자는 안 돼요!
뭐야, 문을 뭐 세 번, 야, 이게 더 어려운, 잠깐만. 야, 야, 분명 트레일러에서 존나 너프됐다지 않았니? 아, 그거는 그거구나. 야, 얘네 버프되면 안 되지. 버프가 너무 심하게 됐는데?
야.
어? 쥐한테 이거 던지면 봐봐. 봐봐. 어, 안녕? 이거 귀여워. <laughs>
어, 불쌍해.
안 돼! 어, 뭐야, 가위 준다.
가위는 죽어갔어. 야, 한 마리 들어왔다. 어, 존나 무서워.
왜, 뭔데?
야.
어, 뭐지?
<laughs>
저거 포장물.
무슨 폐수?
아, 살았다. 응, 나 갓모드야. 나 점프하게. 아, 바닥이 막혔네. 응, 그냥 다녀. 응, 안 맞아. 응, 안 아파.
아!
아, 잠깐만, 선생님. 아, 이쪽 올라가자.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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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동의되고 있어. 오, 뭐야?
아.
아, 나 못 봤어, 제대로.
뭐야, 뭐야?
아, 씨. 잠깐만, 내가 해볼래.
아, 나 뭐 한 거야? 나 뭐 한 거야?
아, 안 되는데?
나 방금 뭐 한 거지? 나 방금 뭐 한 거지?
십자가! 네 눈으로!
야, 그걸로 하는 게 아니라, 야, 바닥에 약간 돌아다니는 애들 있잖아. 그걸로 해야 해. 걔네들한테.
아, 손은 안 되네, 까비.
아니, 우리 뭐 안 내렸냐?
바닥에 돌아다니는 애로 해야 해. 바닥에 돌아다니는 애.
바닥에 돌아다니는 애 안 내렸어?
아, 됐다.
나 십자가를 한번 나도 해볼래. 나 돌아다니는 애야.
뭐야, 가이딩 라이트 뭐야, 저거.
야, 나도 십자가 줘!
야, 쟤 왜, 뭐야, 쟤 뭐하냐, 쟤? 가이 혼자?
십자가 달라고, 십자가.
얘 뭐하냐, 얘 혼자 뭐해?
아이, 십자가 달라고, 십자가!
기다려봐. 아, 나 계속, 아이, 진짜, 아유, 좀, 가만히 있어봐, 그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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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오, 오, 뭐야? 오, 야, 이런 게 생겼어. 오. 자, 들어가자.
나 왜 초래집? <laughs> 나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오.
Hello. 저기 킹그럼블, 저기 킹그럼블.
안녕하세요.
였던 것 같아.
안아줘요. 아, 안돼.
뒤졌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뭐야, 뭔 소리야.
또 있네.
계속 내가 아직도 돌아다녀.
아, 너무 싫어.
아, 느려.
뭐야, 시간 제한 있어? 아니, 야.
야, 시간 없다. 야, 레버가 없어요. 뭐. 아니, 페인트 말고.
아, 어,
<coughs>
뭐.
뭐야, 얘.
아니, 지금 너, 아니, 너 말하면 안 돼, 지금.
자,
너 지금 모르는 사람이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씨. 클리어 존나 많네. <laughs> 존나 무섭네. 얘들아, 비켜봐! 뭐야, 얘네! <laughs> 비켜! 아우, 부담스러워!
응.
아이, 스크래치 있다고, 여기! 이렇게 잡았죠? 안,
나도 속도 빠르게 해줘.
싸가지 없는 이 샹놈의 색이, 새끼, 빠빠빠빠, 빠라빠, 빠빠빠빠.
나도 같이.
기글, 그 각을, 우리 각을. 그래, 각을 한번 방을 빛내버려.
먼저 죽여, 죽여.
그냥 방을 빛내는 100개의 글로우 스틱을 만들어줘만 내가.
죽어, 죽어 임마. <laughs>
어우, 눈 아파.
아씨, 야, 잠깐만 있어.
이빨이 너무,
아이, 뭐 때문에 잠깐만 더.
이빨이 잠깐, 아우, 잠깐 눈 아파, 씨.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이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아프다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나이스. 됐어.
더 줘봐요.
아, 더 줘요?
예.
오케이, 뭐.
저 있나? 어딘가에. 계속 줘봐요 일단.
어우, 눈 아파. 이제 맵이 안 보여 그냥. 아우, 저 스크래치 저거 눈치 없게 그냥.
야, 렉 걸린다. 잠깐만 렉 걸려.
그냥 <laughs> 맵이 이게 맞냐, 씨.
알아서 해보세요.
야, 맵 전체가 우와.
그니까요.
<laughs> 와, 맵이 우와. 얘도 할 거야?
얘도 go. <laughs> 얘도 go. <laughs>
얘는 밝아지긴 할까?
이건 아니지. 오야 씨.
뭐가 아니야.
야.
이렇게 캡처 완료. 썸네일이다 이건.
유일한 첫 시청자.
나 갈래. 나 갈래. 여긴 안 돼. 저기
뭔데? 죽었네.
저 앞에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큰일 날 뻔했다.
아, 잠깐만, 나 잘못 들었어요.
아, 나도 나왔다.
어,
아, 부활할 거야. 꺼져.
안 들었대.
태어났니?
어, 뭐야.
어? 아직.
아직 실수했다니.
경찰서에 생성했거든?
나 뭐야, 몸 왜 이래. 나 몸 왜 이래. 나 몸 왜
몸이
왜요, 왜요?
이래.
너, 어, 씨.
자, 들어가자.
야, 뭐야, 나, <laughs> 뭐야, 어디 가나? 나 어디가?
예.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이 새끼 어디야? 뭐야, 쟤?
여기 어디야?
아, 대체 목이 나, 아,
뭐야, 이게? 어, 뭐야?
어, 뭐야?
들어왔어.
와, 야, 너무 빠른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하는 게 낫잖아요.
아, 그래.
아, 그런 것 때문이구나, 이거.
시크자를 제대로 해도.
아, 빠르면 어려워, 오히려.
어, 야, 씨발, 교육인데?
빠르면 어려워, 오히려.
어? 야,
어, 불쌍해.
이렇게 바뀌었어, 이거.
오히려 좋아. 어, 왼쪽. 오, 소리나, 이제. 오, 뭐야.
와, 쌈뽕.
야, 이게 더 맘에, 야, 이제 존나 맘에 드는 거다. 지금 알았어, 소리 나는 거. 살려주세요.
아, 여롭게 가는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떨어졌다.
무슨.
야, 이리와.
앵건이 이거 혹시? 와!
이리와, 씨라.
와, 봐, 이 새끼야.
응, 와봐, 이 새끼야. 응, 너 가. 잘 가. 아야, 한 번 더 할래. 너 기분 나빠.
나, 뭐야.
니가 뭐 돼? 니 뭐 돼? 니 뭐 되냐고. 니 뭐 돼? 니 뭐 돼? <laughs> 예, 이리 와봐. 니 뭐 돼? <laughs> 오, 잠깐만. 오, 큰일 나버렸다. 꺼져, 이제. 아, 너
나 저저포가 안 돼. 진짜, 얘 화면 보여줘야 돼, 이거.
야, 얘 봉인할 수, 얘 봐봐. 이거, 야, 봉인해줬거든? 나봐, 저거 봐봐. 가운데 봐봐. 오. 개쩔지?
나 8mm가 괜찮았던 것 같았는데, 방금.
무려.
왜.
뭐, 비밀이야.
아, 씨발, 뭐야, 방금. <laughs> 아, 씨발, 뭐야.
<laughs> 뭐야.
아니, 씨발, 마지막 뭔데, 이거.
뭔가 되게 연출 같아.
야, 리을.
A90 오면서 게임이 끝나.
아니.